너무 빨라! 얼마나? 진짜 빨라! 대박이야? 역대급이야? 잘 안 됐지만 어쨌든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이건 하트 모양.
오, 예뻐요.
이번에는 눈사람 모양.
와! 세워볼까? 귀여워. 꼬마 눈사람.
눈사람 모양. 눈사람 모양도 성공이고요. 다음, 오리. 이건 오리 모양이 축구공 모양이에요. 아! 이 모양은 타원형 모양을 해볼게요. 계란으로 공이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뭔가요?
우와, 이번엔 오리 모양.
여기다 해볼까? 눈사람 옆에? 예쁘게? 잘 될 수 있을까요?
아, 눈 너무 재밌어.
이게 좀 서로 성공!
우와, 됐다.
예쁘다. 여태까지 만든 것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은데? 그치? 그 다음에 또 뭐가 남았어? 누구 남았지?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한번 성공해보자. 자꾸 귀가 떨어져.
어디다가?
과연?
여기다가. 어디야? 오. 예. 됐어?
네.
오.
엄마 한번 나무 놀이터 한번 가볼게요.
성공 됐나요?
네.
이렇게 모양 다 완성이야?
엄마 나무 놀이터 한번 가봐도 돼요?
잠깐만요. 자, 기본 원형.
기본 원형. 떨어지야.
만들어.
아, 하트 모양.
성공. 하트 모양? 서진이? 됐어? 자, 어떤 모양이 제일 마음에 들어?
오리.
오리 어딨어? 오, 오리가 벌써 눈을 많이 맞았어. 그치?
네.
짠.